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와 복을 공급해 주심으로 이 한 주간도 믿음 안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약속하신 복을 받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삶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고 그동안 이 본문을 배경으로 여러 번 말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또 들려지고 아브라함처럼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여러분, 믿음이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어느 날 내가 하나님을 믿어야지 하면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께 예배도 드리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믿음 없음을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는 원래 믿음이라는 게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더 큰 믿음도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믿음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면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일밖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이 세상 그 누구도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은 그저 사랑할 대상일 뿐이에요. 사람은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것은 우리가 믿을 만한 사람이거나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을 선물로 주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받았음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가장 먼저 단절을 요구하십니다. 믿음은 과거에서 떠나서 옛사람을 벗어버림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과거의 모든 것들로부터 아브라함을 단절시키시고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데 방해되는 모든 것들로부터 단절을 원하십니다. 떠나라, 가라는 것입니다.
여기 떠나라 하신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던 곳이었고 우상을 섬기던 곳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만 섬길 수 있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곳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시작은 떠나는 것이고 믿음의 완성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땅으로 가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디를 향해서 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을 향해서 가시기 바랍니다. 천국을 향해서 가는 인생, 이것이 바로 구원의 완성입니다. 우리 문제는 항상 떠나지 않고 시작하려는 데서부터 비롯됩니다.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갖지 못하는 이유는 자꾸 어떤 것을 덧붙이려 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은 절대로 건드리지 마시고요, 조금만 더 오래 살게 해주세요. 조금만 돈을 더 많이 벌게 해주세요. 조금만 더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위에 더 많은 것을 얹어달라는 것입니다. 기초가 잘못돼서 허물어져 가고 있는데 거기에 더 많은 것을 얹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빨리 무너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떠나야 한다고 말씀하셔요. 떠나서 새롭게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옛사람이 죽어야 새 사람으로 다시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옛사람이 죽는 것은 싫어합니다. 그러면 새 사람이 될 수 없어요.
그런 사람은 절대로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옛사람, 과거, 그동안 쌓은 모든 것들을 떠나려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무너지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떠나야 합니다. 떠나면 믿음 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믿음은 말씀을 들음으로 시작됩니다. 여기 들음은요, 소리만 듣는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 소리에 순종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떠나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계셔요. 너는 너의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 말씀은 씨와 같고 생명과 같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으면 싹이 나듯이 우리 마음에 말씀을 심으면 믿음의 싹이 납니다. 여러분, 믿음의 세계는 엄청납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고 우리가 어디까지 변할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믿음으로 여러분 삶 전체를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도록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이 보장되어 있어요. 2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세 가지 약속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리고 3절에 그 약속이 아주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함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복입니다.
아브라함을 축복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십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을 저주하면 하나님께서 저주하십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땅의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축복하면 하나님께 복을 내리시고 하나님의 사람들 저주하면 하나님께서 저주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박해하고 핍박한 나라들이나 왕들 그리고 권력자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나라치고 저주받지 않은 나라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 치고 복을 받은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족속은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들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 거예요. 우리는 대개 복하면 물질적인 복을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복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다면 세계에서 가장 큰 부자가 되게 하시든지, 아니면 가장 높은 곳에 세워서 큰 일을 하게 하시든지. 근데 하나님은 큰 민족을 이루고 이름을 장대하게 하고 복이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 복은 잘 이해도 되지 않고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이 약속이 최고의 복입니다. 한마디로 그냥 복이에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이 흘러갑니다. 이런 복보다 더 좋은 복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런 복을 약속하셨는데 이 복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이 축복의 약속은 일방적입니다. 누구와 합의를 하신 적이 없어요. 누가 요구해서 주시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무조건 주시기로 결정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약속의 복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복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 정도예요. 그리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노력한다고 얻어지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은혜로 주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축복의 약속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약속은 변합니다. 아침에 약속한 것도 형편과 처지에 따라 그날이라도 바뀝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한 것이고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그 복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오늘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약속을 믿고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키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믿기만 하면 천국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유산을 상속받는 특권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약속이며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보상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여러분, 인류 역사는요 수없이 변합니다. 많은 나라, 많은 민족, 많은 문명들이 생성되고 소멸되는 일들이 수없이 일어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영원한 나라, 영원한 민족, 영원한 문명은 없습니다. 그 찬란했던 애굽도, 바벨론도, 로마도 모든 문명이 사라지고 우리 눈앞에 지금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역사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을 괴롭히던 수많은 나라와 민족은 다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지금까지 영원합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태어난 이스라엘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어요. 그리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따라서 믿음의 길을 걷고 있는 수많은 믿음의 후손들을 통해서 그 사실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영원하며 강대해서 세계를 지배하고 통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한참 전에 사람이었지만 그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이르렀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아브라함은 예수님을 만난 적도 없고요, 십자가의 보혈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가 예수님을 만났고 보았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예수님 만났을까요? 하나님께서 100세에 주신 아들 이삭을 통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100세에 얻은 아들을 번제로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에 큰 시련이 찾아온 거예요. 믿음의 위기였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주셔서 얻게 된 아들이지만 하나님께 산채로 드린 것도 아니고 짐승을 잡아서 바치듯이 죽여서 다 갈기갈기 찢어서 불에 태워서 바칠 수 있는가? 하지만 믿음은 순종을 요구합니다. 순종 없는 믿음은 진정한 믿음이 아닙니다. 순종 없이는 복을 받을 수 없어요. 아브라함은 믿음의 절정에서 순종을 배웁니다. 그리고 자식까지도 포기하는 수준까지 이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브라함의 순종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은 독자 이삭 대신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릴 제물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어린 양을 통해서 구속자를 보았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도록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아들을 죽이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우리를 대신해서 피를 흘리신 어린 양을 보는 것이 믿음의 절정입니다. 아브라함은 그것을 알고 보았어요. 지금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봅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순종하며 바라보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믿음의 복과 약속들이 주어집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태어나고 이스라엘 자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가 시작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도 그 당시 몰랐겠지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큰 민족과 영원한 나라에 대한 비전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이 이와 같은 놀라운 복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장대하게 하리니. 여러분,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십니다. 우리 인간은 복을 받는 존재이지 복을 만드는 존재가 아닙니다. 근데 마치 자신이 복을 만들고 소유한 것처럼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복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복을 받으려고 안간힘을 다 쓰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인간에게는 복이 존재하지 않고 대신 저주만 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저주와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복을 찾아 헤매지만 진정한 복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저주와 죽음으로 가득 찬 우리 인간들에게 복을 주시기로 작정을 하신 거예요. 하늘의 복, 영원한 복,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진 아름답고 놀라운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의 복은 갖고 또 가져도 싫증이 나고 계속해서 갖고 싶은 마음이 끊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다릅니다. 기쁨이 충만해지고 감사가 자꾸 넘치게 되고 풍성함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되 아브라함의 이름을 장대하게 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복은 그대로 이루어졌고 그 복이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도 여전히 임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여기 복이 된다는 말은요, 복을 받아서 나누어주는 사람이라는 말이에요. 아브라함 자체가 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복이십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다면 그 말씀이 믿어지시겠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복이 되게 하셨어요. 복 그 자체. 우리가 아니면 사람들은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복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복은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복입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을 가슴에 품고 그들을 축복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세상을 축복할 의무와 권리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 많은 사람을 축복해야 합니다. 그러면 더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누군가를 축복했는데 그가 복을 받을 만하면 그에게 복이 임할 것이고, 그가 복을 받기에 합당하지 않으면 그 복이 복을 빈 그 사람에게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을 말씀하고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축복하면요, 손해볼 게 하나도 없어요. 축복해서 다른 사람이 복받으면 축복한 대로 이루어졌으니까 너무 감사하고 좋은 일이고, 혹시 그 사람이 받을 만한 자격이 못돼서 그 복이 그 사람에게 가지 않는다면 그 복이 나에게로 다시 돌아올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도 손해볼 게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단순한 성경 공부가 아니에요. 성경을 아무리 많이 알면 뭐합니까? 신앙은 특별한 체험도 아닙니다. 신비한 체험을 많이 하면 뭐합니까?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해 보면 그 말씀의 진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면 그 말씀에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이 임하게 됩니다.
아브람처럼 말씀 붙잡고 따라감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복을 자자손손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복이 자자손손 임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